네, 이제 2023학년도 서울대학교 입시전형 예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3학년 입시전형에 대해서 원래는 고1 같으면 고2 되는 4월 말에 발표를 해야 되는데 지금 11월 달 시기가 고1 학생들 교육과정 선택하는 시기라서 서울대가 좀 빨리 이야기를 해준 것 같습니다. 뭐 정확하게 나와 있는 건 아니지만 이런 정도로 가니까 교육과정을 선택할 때 좀 신중하게 기회해달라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입학전형 개요를 살펴보시면 기본적으로 전년도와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정시 모집에서 지역균형 전형을 에서 선발을 한다는 겁니다. 원래는 수시에서 지역균형 선발 뽑았었지만 정시에서 뽑게 되니까 그걸 한번 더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또 차이점은 원래는 학생부 전형 기회균형 특별전형 1에서 수시에서 농어촌 전형과 그다음에 저소득 학생 같이 뽑았었는데 수시에서는 농어촌 전형 학생만, 그다음에 저소득층 학생은 정시에서 뽑는 걸로 이원화되었다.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시모집 지역균형 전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수시모집 지역균형 전형은 일괄 전형이었습니다. 원서를 내면 서류와 면접까지 다 한 다음에 학생을 선발했었는데 지금 1학년에는 2023학년도부터는 단계별 전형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서류 전형으로 3배수를 선발하고 그다음에 1단계 성적 70%에 면접 30% 이렇게 적용을 하게 될 건데 3배수에 뽑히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어쩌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이게 2021학년도 올해 지금 고3 학생들이 서울대 지역인재 전형에 지원한 경쟁률인데요. 3.09대를 나타냈어요. 그러니까 거의 3배수를 뽑겠다는 말은 지원 다 된단 말이고, 물론 지금 내년도 계획안을 보면 올해 760명 정도를 지균에서 뽑았는데 내년에 660명 정도, 100명 정도 줄어들게 되면 실제 경쟁 한 4대1 정도 될 건데 서울대는 한 3대1 정도를 최적화된 모델로 보고 있는 것 같아서 3대1이 될 거다. 그래서 1단계 통과하는 데는 크게 어렵지는 않을 수도 있을 거다. 지원자 풀에 비교하면 그렇고요. 그다음 변경도 된 게 3개 영역에서 2등급, 이 서울대가 요구하던 최저학력 수준이었는데 이제 이게 3개 영역 합의 7등급 이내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2등급 3개를 받았던 게 뭐 극단적으로는 1, 1, 5등급이 되더라도 최저학력 충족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최저학력이 상당히 낮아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상황이면 최저학력을 충족하지 못해서 떨어지는 학생들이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그래서 전국의 다양한 학생들을 뽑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변경전 같은 경우는 세 개 영역 이상이 2등급 이내라는 건 예를 들어 하나가 2등급, 2등급, 3등급이면 안 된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세개 영역 합의 6이 아니고 각각 2, 2, 2를 충족했어야 된다는 겁니다. 1, 2, 3이면 합의 6이지만 그렇게 되면 최저학력을 못 맞춘 거고 2등급, 2등급, 2등급이었는데 이제는 1, 1, 5등급이 돼도 맞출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정시 모집 지역균형 전형, 이게 제일 아마 이제 큰 이슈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원래 지역균형 전형은 수시에서 뽑았었고 학교에서 2명을 추천해서 선발 전형 과정을 거쳤었는데 정시 전형으로도 이제 추가로 뽑겠다는 의미가 되겠고, 역시 학교에서 2명이나 추천. 근데 정시에서는 졸업자도 지원 혜택을 줄 것 같습니다. 아마 수시에서 재학생들이 많이 빠져나가면 그 인원을 정시에서 졸업생에게도 혜택을 주겠다는 의미로 될 거고, 지원할 수 있는 학과들이 인문대학, 사회과학에서 정치, 외교, 경제, 인류학과, 공과대학, 그다음에 약대, 의과대, 치의학과 주요 대학들, 단대들 다 뽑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내신 성적이 좋고 수능 성적이 일정 수준 나왔다면 지역인재 전형 정시까지도 고려해 볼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원래는 서울대가 지금 내년까지 2022학년도 지금 고2까지는 정시가 수능 100%였습니다. 근데 이제 수능 60%에 내신 40%, 교과전 40%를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교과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이 충분히 혜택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이제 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점수 산출 방법을 보시면 이런 것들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만약 최고 점수, 예를 들면 아마 표준 점수를 가지고 가게 될 건데 영어를 제외하고 합이 한 420, 30점대 보통 이렇게 나올 건데, 그 모집단의 지원자의 최고 점수와 지원자의 최저 점수가 15점 이상인 경우에는 이런 공식을 써서 점수 산출하게 될 거고요. 그러면 아마 그 단위의 지원안 중에 1등인 학생은 60점, 아마 지원자 중에 제일 최저점 학생은 45점이 나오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만약에 15점 미만일 때는 60점 빼기 모집 최고점 빼기 지원자 해서 최고점인 학생은 60점, 만약에 10점밖에 안 난다면 제일 마지막 지원자는 50점을 받아가는 점수가 되겠습니다. 여기 420점은 표준 점수, 국어, 수학, 탐구 각각의 표준 점수 합을 더하면 한 420점 내외 제일 많이 나온다면 난이도에 따라 점수는 당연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올 거고, 교과 평가는 A, B, C 3등급으로 나올 겁니다. 나올 때 절대평가로 부여를 하게 될 거고, 독립된 2인이 평가를 하여서 등급을 부여할 건데요. AA 받으면 10점, 한 명이 A, 또는 한 명이 A 하면 10점이고, 한 명이 A, 한 명이 B면 8점, 두 명이 다면 6점, 그 다음에 3점, 0점 순으로 될 건데, 아마 CC 학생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주로 요 정도에서 18, 6점에서 아마 구분이 될 것 같고, 여기다가 30점을 더, 기본 점수를 더해주면 만점인 학생은 10점에서 3점이면 40점이 될 거고, 보통 B 받게 된다면 36점이 되는 게 이제 지역균형 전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점수는 일반 전형도 정시에서 교과를 뽑게 될 건데요. 교과 성적을 반영하게 되는데 1단계 여기서는 수능으로 일단 2배수를 먼저 뽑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표준 점수의 합 400여 점 나오는 그 합으로 2배수를 뽑아서 그 점수를 1단계 80점으로, 아까 여기 방법은 60점 만드는 방법과 동일하게 하는데 이제 20점으로 벌려놨습니다. 그래서 하고 교과 성적 20점 더해서 최종 합격자를 가리게 되는 상황이고 20점이기 때문에 내신 반영은 5점, 4점, 3점, 1.5점 이렇게 될 건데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가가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은데 그거를 이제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정확한 상황은 아니고 전년도 점수들 이제 산출, 제가 확인 가능한 수업 학과들에서 수업을 해가지고 자료를 뽑은 건데요. 여기는 최고점 빼기 최하점이 15점이나 20점, 그러니까 미만인 학과들. 그럼 단순히 60점이나 80점의 점수를 빼게 될 겁니다. 그죠? 그렇게 될 때 408점부터 401점, 7점 차이가 난 학과였습니다. 제일 최고점 학생이 408점, 제일 최저점 학생이 401 7점인데 이렇게 될 때는 그럼 단순히 빼면 된다 했으니까 최고점인 아이는 60점 될 거고 최저점인 학생은 7점 차이니까 53점. 수능 점수 이렇게 점수가 반영이 될 거고요. 내신 성적은 BB니까 4점 감점이 되면 36점, AA는 40점 이렇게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총점이 96, 97, 90 이렇게 세팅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같으면 수능 100%로 반영이 되니까 408점인 학생이 당연히 1등이 될 거고 401점은 아마 밑에 학생이니까 떨어지지 않았을까. 요 정도에서 합격이 됐다 하면 그렇게 될 건데 지금 내신 성적이 반영되게 되면 지역 균형 전형에서는 96점 90 역전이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 점수에서도 3점, 2점이나 차이가 났었지만 여기서 오히려 밑에 학생이 2점을 더 역전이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근데 일반 전형에서는 역전이 되지 않았고요. 밑에 전형은 동점이 되는. 그래서 어떻게 내신이 반영이 되는가에 따라서 혹은 요 극간 차이가 얼마에 따라서 점수폭이 있을 것 같고, 그럼 15점이나 20점을 반영한 대학도 보면 424점과 403점이면 21점 차이 나니까 이렇게 계산 공식을 써서 가게 될 거고, 최고점인 학생은 60점, 최하점인 학생은 45점을 받게 이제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반영 점수는 역시 그대로 하면 36점, 40점 이렇게 되면 96, 96.43 이렇게 반영이 돼서 424와 419점은 표준 점수 5점이 차이 났지만 내신 성적의 영향으로 오히려 419점인 학생이 이기게 되는 상황이 발생했고요. 그 다음에 406점과 403점은 차이가 또 내신 성적 때문에 이렇게 역전이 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반면에 일반 전형에서는 차이가 유지가 되었고요. 밑에는 역시 이제 차이가 유지가 됐던 상황이. 그래서 점수 구간에 따라서 그 다음에 어떤 내신을 가지고에 따라서 상당히 내신의 영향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서울대 정시를 지원할 학생은 내신 성적에 충분히 열심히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한 10년 전에도 이렇게 전형 설계를 했었는데 그때는 내신이 정량평가였어요. 등급만 가지고 판별을 냈었다면 지금은 서울대가 발표한 공식으로는 정성평가입니다. 정성평가를 어떻게 할 거냐를 보시면 일단 이렇게 할 겁니다. 2023년부터 교과평가를 실시한다. 그래서 정시의 교과 성적이 지역균형 전형은 40.40%, 그 다음에 일반적 20%가 반영이 될 건데 교과 이수 현황. 그래서 어떤 과목을 들었는가? 우리 2015 개정 교육과정은 학생 중심 선택형 교육과정입니다. 그래서 학생이 원하는 과목을 선택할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면에 학생이 어떤 과목을 선택했던 것에 대해서 책임도 져야 되는 겁니다. 학생이. 그래서 교과 이수 현황도 볼 거고 교과 학업 성적 뭐 1등급부터 9등급, 그 다음 ABC 볼 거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적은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그를 다 종합적으로 반영해서 교과 평가를 하겠다. 그래서 이걸 정성평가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보시면 평가 항목이 교과 이수 현황, 교과목 학업 성적, 세부 등급의 특기사항이 크게 세 가지를 종합적으로 보게 될 건데, 교과목 위계에 따른 교과 선택 과목 이수를 본다고 했습니다. 위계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말은 특히 이제 수학이나 과학 같은 경우에 나타나게 될 건데요. 보시면 국어는 공통 과목을 듣고 일반을 듣고 진로 선택을 들어라 이런 의미고, 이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수학은 수학을 듣고 수학 1 들은 다음에 반드시 경제 수학을 가야 된다는 의미고, 수학 2를 듣고 미적분을 가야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런 과목들을 건너뛰고 확통이나 미적을 듣고 다른 과목을 듣게 되면 위계를 좀 위반한 상황이 될 거고, 대학들이 그렇게 서울대가 선호하지 않을 수 있다는 의미라서 정상적인 단계를 밟아가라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과학에서도 공통 과목을 듣고 일반 선택 과목을 듣고 진로 선택 과목을 들어라 이렇게 될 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진로적 따른 선택 과목 이수를 할 건데, 공과대학이면 수학과 과학의 교과 이수를 고려할 것이다. 그러면 공과대 기계공학과를 갈 거라면 수학에서 들어야 될 과목들과 과학에서 들어야 할 과목이 어느 정도 정해질 수 있다 라고 이제 들어갈 거고, 경제학부 갈 거면 수학과 사회 과목에 대해서 고려를 할 거니까 여기에 충분히 이수를 해라 라고 해석이 되고요. 그다음 교과 성취도, 우리가 교과 성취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건 아마 등급 1등급부터 9등급까지로 알고 계시지만 진로 선택 과목 ABC도 교과 성취도입니다. 성취 분포율 나오게 될 거고요. 과목 수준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쉬운 과목과 어려운 과목이 있을 때, 예를 들면 과학으로 든다면 과학 2 과목, 물리 2 과목과 생활과 과학이 있을 때 생활과 과학 들은 학생보다 물리 2 과목을 더 선호한다 혹은 더 뭐 잘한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라는 말일 거고요. 그다음 수강자 수도 고려할 거고 원점수, 평균, 편표 다 고려할 거다. 그 다음에 성취도 분포 비율. 그러니까 이거는 진로 선택 과목 할 때 A가 몇 프로인가, B가 몇 프로인가, C가 몇 프로인가 충분히 고려한다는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교과목별 수업 시간에서 나타난 학업성의 충실도를 반영할 거다. 했으니까 우리 학생들이 교과 수업 시간에 수업 활동을 열심히 해야 이걸 선생님들이 적어주실 거니까 끝까지 3학년 2학기까지가 수시는 3학년 1학기까지가 내신이 들어가지만 정시는 3학년 2학기까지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혹시 수능에 집중하겠다고 3학년 2학기 내신을 소홀히 하는 학생이 있으면 조금 서울대를 지원할 때는 네, 말씀하시죠.
네, 혹시 공과대학 그런 이제 과를 지금 선택하잖아요.
네.
그러면 수학과 이수 현황을 본대 했는데, 그러면 수학과 어떤 과목을 이수했으면 좋겠다라고 서울대가 요구하는 그런 과목이라든지 이런 게 있습니까?
제가 다음 장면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예, 보시면 일단은 요거 보면 되겠습니다. 평가 기준 이렇게 돼 있는데 모집단위 학문 분야 관련 교과목을 적극적으로 선택하여 이수하고 전 교과 성취도가 우수하며 교과별 수업 주도적 태도가 나타남, 이렇게 되면 A를 받는다 말인데 예제를 사례를 좀 드러났어요. 보시면 공과대학 지원자인데 말씀하셨듯이 모집단위 관련 진로 선택 과목을 두 과목 이상 들으라 했는데 과학의 진로 선택 과목이 2과목도 있지만 융합과학이나 생활과 과학 같은 과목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꼭 집어서 물리학 2, 화학 2 이렇게 하고 수학도 진로 선택 과목이 다양하게 있는데 기하 해라는 거 보니까 서울대 공대쯤 오려면 아마 이 정도는 해달라는, 반드시는 아니겠 적어도 이 정도가 기본이다라고 표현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국어의 행간을 읽어본다면 충분히 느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기초과목 교과서, 기초과목 국어, 영어, 수학, 뭐 한국사까지 포함될 수 있겠네요. 국어, 영어, 수학에다가 모집단위 관련 과목. 아까 공대 같으면 과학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그죠? 경제학과 같으면 사회가 더 들어가겠죠. 그랬을 때 그 성적들이 1, 2등급. 이런 의미는 아마 특정 과목들, 뭐 기초 과목이 아니고 예를 들면 뭐 제2외국어 같은 경우에는 3, 4가 나와도 큰 문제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기초 과목들은 1, 2등급 정도 나와달라. 그리고 뭐 진로 선택 과목 성취도도 A 수준은 유지해달라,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과목이 한 20몇 과목 될 때 20과목이라 치고 19과목이 A고 아마 1등급, 2등급이고 한 과목이 3등급일 때 과연 이 학생은 공부를 잘하는가 안 하는가를 판단을 이제 사정하는 평가자들이 할 수 있다는 의미 같고요. 어쨌든 평균적으로는 1, 2등급 정도가 요구된다. 이런 의미고, 그다음에 이수한 각 교과 수업에 충실한 참여 내용이 나타나야 된다. 이건 어디에서 나올 수 있죠? 자, 세부 능력 및 특기 사항에서 교사의 평가가 충실된다. 이게 세 가지가 OR이 아니죠. 세 가지가 종합적으로 판단된다니까 이게 세 가지가 다 갖추어질 때 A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거고, 아마 일반적인 학생들이라면 이런 걸 충분히 잘 할 거니까 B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도저히 수업에 대해 충실히 하지 않았다면 아마 C를 받겠지만 C를 받는다면 아까 교과 성적을 나오는 반영비로 봤을 때는 좀 합격하기가 어려울 가능성이 있고 대부분 아마 A, B 정도에서 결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2023학년도 이후 교과 이수 기준을 뭐 언뜻 보시면 참 복잡해 보이지만 따라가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 2022학년도에 이게 가산점으로 주어졌어요. 요 조건을 다 맞추면 정시에서 가산점을 2점 주겠다 했는데 이제 가산점이 없어지고 가산점 대신에 내신 성적에 반영을 하겠다 이렇게 될 건데, 교과 이수 기준 1을 먼저 보시면 전부 사회 교과 중 3과목, 과학 3과목 이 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국어, 그러니까 우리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려면 국어 10단위, 수학 10단위, 사회 10단위, 영어 10단위, 과학 12단위, 그 다음에 한국사 6단위 필수로 이제 들어야 됩니다. 필수로 들어야 되는 과목들이 있는데 사회가 3과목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 사회가 1학년 때 공통사회, 그 다음에 2학년 때 보통 인문계열로 갈 거라면 수능 치기에서 선택 과목을 2개 이상 하게 될 거잖아요. 그럼 사회는 3개가 나올 거예요. 과학이 인문계열 같은 문제가 될 건데 과학 같은 경우는 1학년 때 공통과학, 그다음 과학 탐구 실험, 그다음 이렇게 되면 공통과학은 8단위가 되고요. 그다음에 과학 탐구 실험은 2단위예요. 그럼 합하면 10이잖아요. 근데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필수 이수 단위가 과학은 12단위랬어요. 무조건 한 과목을 더 듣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교육과정을 충실하게 수행한 학생이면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자연계열 갈 학생들도 이제 수능 시험 칠 거기 때문에 선택 과목을 두 과목 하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공통과학, 과학 탐구 실험, 그다음에 선택 과목 2개. 그러니까 최소 4개는 무조건 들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고, 그다음에 생활과 교양에서 제2외국어를 안 들을 수도 있는데 제2외국어를 가급적 들어달라. 요거를 이수 기준을 맞춰야 된다는 거. 이게 안 맞아지면 A를 못 받을 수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야죠. 감점을 당하는 게 아니고 A가 안 된다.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진로 희망에 따라 과학2 과목 이수를 권장함이라 되어 있어요. 대학에서 과학2를 권장함이라는 이유는 또 설명한 거는 아마 권장이 아니고 반드시 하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는 게 더 합당하지 않을까. 그래서 반드시 서울대를 지원할 생각인 학생들은 과학2를 해야 되는데 과학2가 부담 크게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은데 지금 3학년 같은 경우는 과학2가 등급이 나왔어요. 1등급부터 9등급인데 2를 선택하기 작기 때문에 등급 나오기 힘들었기 때문에 선택을 안 하려 했지만 지금 고2부터 과학2는 이제 개정교육과정에서 진로 선택 과목이 되었기 때문에 ABC 3단계 평가고 A만 받으면 문제가 없으니까 원점수 80점 받으면 되는 상황이니까 A 받기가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상황이니까 공대, 서울대 공대를 희망한 학생 같으면 반드시 과학2를 들어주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교과 기준 이수 2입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반드시 이수를 하라고 돼 있거든요. 두 개 충족을. 보시면 수학에서는 일반 선택 4개 또는 일반 3개 더하기 진로 선택 하나인데 아마 지금 1학년들이 지금 교육과정 선택을 하고 있을 건데 그냥 학교에서 충실히 설정해 놓은 대로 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1학년 때 수학을 들었어요. 그거는 공통 과목이니까 여기서 제외겠죠. 빼고 2학년 때 되면 수학 1, 그 다음에 수학 2, 수능 과목입니다. 그 다음에 인문계열 학생 같으면 확률과 통계 보통 들을 거예요. 그 다음 또 뭐 듣게 되겠어요? 미적을 들을 수도 있지만 그거 안 듣고 뭐 경제수학이든가 실용수학 이런 거 들을 수도 있어요. 수학과 탄 거 듣고 그러면 일반 선택 과목 3개 더하기 진로가 된 거고, 만약에 확통에다 미적을 들으면 일반 선택 과목 4개 충분히 다 될 수 있습니다. 총 우리는 기본적으로 6학기가 있기 때문에 매학기 수학을 잘 들으면 한 학기도 빠짐없이 들으면 충분히 채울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과학 같은 경우 아마 자연계열 학생인 것 같아요. 일반 선택 과목 3개 더하기 진로 선택 과목 2개. 이 말은 우리 일반 선택 과목이 과학에서는 4과목이 있어요. 물리원, 화학원, 생명과학원, 물리학원, 물리학입니다. 물리학원, 화학원, 생명과학원, 지구과학원 이렇게 4가지인데 4가지 중에 최소 3가지를 듣고 진로 선택 과목, 아마 서울대에서는 그러면 2 과목을 요구하겠지만 공대 같으면 물리 2, 화학 2 뭐 이 정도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그렇게 듣든가 아니면 일반 선택 과목 2과목. 이거는 그러면 물화생지 원 중에서 2과목을 듣고 진로 선택 과목, 아마 그러면 일반 선택 2과목을 들었다면 과목별 위계 때문에 진로 선택 2 과목도 2과목을 들을 거고요. 거기다가 다른 융합과학이라든가 생활과 과학을 들으면 된다 이런 의미로 그러면 충족이 된다는 의미. 다 기본적으로 충족을 할 수 있습니다. 인문계열 갈 때는 일반 선택 과목 3과목 더하기 진로 1과목. 이 말은 일반 선택일 때 사탐 과목에서 나오는 과목들 중에 총 3과목 듣고 진로 하나 들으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총 4개잖아요. 그러면 학기가 4학기가 있기 때문에 3학기가 보면 충분히 들을 수 있는 상황이고, 또는 일반 선택 2개, 진로 선택 2개 이렇게 듣는 거니까 큰 문제 없이 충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하게 우리가 보통 개정교육에 제시되고 일반적인 트랙을 따라서 가시면 큰 문제가 없는 거기 때문에 되고요. 그래도 만약에 일정 과목을 우리 학교에서 폐강에서 못 들었다 이러면 교육청에서 운영하는 공동 교육과정, 온라인 교육과정을 통해서 수업을 듣게 되면 그것도 이수단이 인정이 되니까 이런 걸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이런 게 문제가 안 생기도록, 이게 작년까지는 가감점이었지만, 감점제였지만 올해부터는 ABC제, 그래서 내신 성적에 A, B, C를 받을 수 있느냐 못 받느냐 중요한 잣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걸 맞춰서 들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